나 녹화 언제 껐지? 나 스타 할 때 녹화 안 켰나봐. 오늘 다시 보기도 없는데. 근데 여러분들 괜찮아요. 제가 찾아볼게요. <laughs> 아니야, 괜찮아. 아니야, 그 녹화본 공유 이렇게 내가 가끔씩 아, 안 돼요 라고 말하면은 녹화본 공유해주시는 포치콘이 있으니까 다시 보기는 제대로 올라갈 거예요. <laughs> 죄송해요. 그냥 이렇게 말을 하지 않으면은 그 포치콘이 모르니까. <laughs> 죄송해요. 녹화를 안 하고 있는 줄 몰랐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Oh shit. 야, 근데 스타만 그렇게 됐고요. 스타만. <laughs> 깜짝이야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두 분 다 감사합니다. 엘렐렐렐렐렐렐렐 포치콘과 프로피 포치콘 두 분 다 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 보고 나서 우선은 프로토스 영 뭐지 그 내가 순서를 제대로 알게 되기도 했고 뭔가 좀 전체적으로 알게 돼가지고 좋아. 이거 좀 배웠다. 많이 배웠네. 오케이. 앞으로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파악했다. 이제 오늘 공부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. 오늘 공부하고 공부하고 하면 될 것 같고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스르스르 그거 해야 돼요. <laughs> 우리 좀 대화 좀 하면서 놀다가 무한도전 같이 볼 거예요. 네, 무한도전. 근데 무한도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 무한도전? 뭐 밀짚 모자 쓰고 있네, 다들. 아무튼 그럴 겁니다. 뭘 배워야 하는지 알았다. 맞아. 나 지금 뭘 배워야 되는지 이제 알았어. 그래서 기쁘다. 기쁘다. 응, 무한도전. 무한도전 안 본데 무한 네, 무도 오늘 볼 무도는 뭐냐면요. 네, 여러분들 오늘 무도 뭐 보냐면요. 무한도전 그거 봅니다. 돈가방을 갖고 튀어라 2. 돈가방을 갖고 튀어라 2 같이 보자. 오케이. 빡빡이의 습격. 플러스 빡빡이. 빡빡이. 빡빡이의 습격. 근데 이거 지금 못 보고요. 좀 여러분들이랑 대화하다가 볼 거예요. 왜냐면 지금은 다른 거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당장은 못 봅니다. 당장은 못 봐서 우선은 이렇게 놓고 돈가방을 가지고 포키짱에게 가자고. <laughs> 푸키 푸키야, 푸키 푸키야. 어쨌든 야, 재밌었다. 근데 진짜 그 뭐지? 이해했어요. 여러분들이 왜 나보고 답답해하는지. 이런 느낌이구나. 뭔가 잘 모르고 막 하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. 보자마자 이해가 됐어요. 어떤 부분이 답답했고 어떤 부분이 왜 이렇게 했는지. 아, 확실히 보긴 해야 돼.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하겠어. <laughs> 아, 답답한 정도가 아니었다고요? 답답한 기준을 넘었다고요? 아, 그래요? 못하는 것도 재밌다고요? <laughs> 하지만 어제 여러분들 그 답답함에서 오늘 조금 성장한 거 아십니까? 오늘 이후로 내일은 얼마나 성장해 올지 기대하십시오. 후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후후. <laughs> 아예 모르고 하면 돼 이렇게 마운틴이라고. 셔틀 태우고 내려온 거 진짜 못 참았다고요? 클릭하고 내릴 때 더 빨리 내리긴 하더라. 클릭하고 바깥으로, 그러니까 저 모두 내보내게 하면 좀 늦게 내리고 한 명씩 내리면 빨리 내리던데 이거 맞나요? 그건가요? 아닌가? 어떻게 내리는데? <laughs> 내리는 거 어떻게 내려야 되는데? U 누르고 셔틀 누르면 그 자리에 내린다고? 아, U 누르고 셔틀 누르면 유닛 눌러서 내리는 게 제일 그치. 뭔가 그게 제일 빠른 것 같긴 해. 클릭하는 게 더 빨리 내리. 뭔가 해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조금 못하는 게 아니라 대놓고 너무 못해서 웃기다고요? 돌겠네.
녹화 안 했는데 방송 끊고 가면 안 됨?
엥? 뭔 소리야? 녹화 안 했는데 방송을 끊고 가면 안 되냐고요? 아이, 무슨 말이지? 에, 이미 다시 보기가 없어요. 아, 무슨 말인지 이해했다. 이미 다시 보기가 없어요. 이미 이게 다시 보기가 없음으로 방송을 켜가지고, 그래서, 이미 다시 보기 없음으로 방송을 켠 거예요. 다시 보기, 같이 보기 할 거라서 원래 다시 보기가 없어요. 이미 같이 보기 상태라서, 그러니까 방송 키기 전에 같이 보기 하려는 날은 다시 보기 없음으로 켜가지고, 네네, 이미 그게 없어요. <laughs> 아. 전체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누군가 주세요. 지금류 전까지 녹화했냐고. 네, 그건 맞아요. 녹화했어. 응. 딱 스타 때. 스타 때 그렇게 돼버렸어. 아!
<laughs> 일명보치큰 만초치즈 감사합니다.
진짜 좀 쳐맞으셈.
감사합니다. 왜? 잠깐만, 4월 28일. 우선은 아침에 요리 딱 했고, 그 다음에 식음료 받고, 그 다음에 스타. 오케이, 스타가 없구만. <laughs> 스타만 없습니다. 으행. 아이, 스타 때 다시 누르는 걸 까먹어가지고. 때리! 그러네, 때리 고쳐졌다. 우와! <laughs> 맞네, 이명보치큰 11117 감사. <laughs> 아, 이명보치큰 11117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마워. 서버가 돌아왔어. 서버 문제, 보통은 이제 서버 문제인 게, 이게 복잡한 건 아니긴 해가지고요. 복잡한 건 아니어서, 그래서 서버 문제는 아니긴 했어. 그랬어. <laughs> 어쨌든, 그렇다는 말이구용. <laughs> 서버도 포키스타 보고 열받아서 부활한 거 아니냐고? 돌겠네. <laughs> 돌겠네. 이상하다, 돌겠네. 탕터치. 따따따딴. 자, 슬라임. 어쨌든 여러분들, 제가 오케이. 간담회에서 끊어가는 거 만든다고 하지 않았나요? 언제 내줄까요? 그러니까 나도 그거 조금 기대하고 있어요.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거 되면 좋겠다. 응. 우선은 여러분들, 뭐냐, 확실히 이왕 녹화 없어지고 후군장아이도 봤다면 덜 억울했을 것 같다고요? 아. <laughs> 그럼 방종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응. 아, 원래 이제 뭐야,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, 아, 그때, 유튜브 보려다가 안 켰구나. 유튜브 때, 아, 이거 유튜브 봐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다가 유튜브를 안, 아, 녹화를 안 눌렀는데, 그때로, 아, 그냥 우리 하고 나서 보죠. 제가 한 거 봐주세요 하고 딱 했다가, 아, 연습한 거 보여주다가, 아직도 그런 실수를 하냐고요? 나 아직도 조금 서툰가 봐. <laughs> 내가 아직도 조금은 서툰가 봐. <laughs> 오늘 여러분들 화장실 조금 갔다 오겠습니다. 기다리쇼. 갔다 올게. 화장실.
맛있었어? 아이차. 엄마 아빠 맛있었대요. 이 맛에 요리하지. 아유, 아까 삼계탕 만들었거든요. 삼계탕 방송에서 만들었는데 아침에. 일명 포트쿤 1111 치즈 감사합니다. 맛있었대. 대성공. 네, 맛있을 수밖에 없긴 해. 온갖 맛있게 만들었는데 맛없으면 억울하지. <laughs> 이렇게 여러분 그러면요 무한도전 지금부터 봅시다.